되겠네, 형. <laughs> 45?
45 뻥이.
<laughs>
미투입니다.
신나요. 빨리 들어와요. 비 맞지 말고.
네. <laughs> 양심이 있어야죠, 그죠? <laughs> 한 사람이 갔다 오는 걸로 하고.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술 많이 취하신 것 같으니까 어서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도 봐.
예.
좋은 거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저기요, 여보세요. 오이를 그렇게 드시면 어떡합니까?
오, 서울말씨 잘 쓰시네요.
가던 길 가. 나도 가던 길 가. 에이! 어디 가요? 바나나 꼭 자전거 타면서 먹어야 돼?
글쎄.
<laughs> 그죠?
힘들었어요. 여기까지 더 졌어요.
그러더라고. <laughs>
<laughs> 맥콜드 다 먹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동영상입니다. 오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네? 할 말 없으면 가만히 있어봐요. 내가 묻는 거나 제가. 자, 여기는 적교장 모텔입니다. 한 5년 전에 왔다가 5년 이후에 다시 한번 와보게 되는데요. 저희가 묵고 있는 적교장 모텔이고요. 여기는 서울식당. 네, 서울식당. 여기서 저녁 식사를 하는데 오늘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자, 한번 주변을 쭉 보세요. 네, 저기가 내일 저희가 달릴 자전거길.
그래서 이쪽으로 와. 여기 여자.
안 좋아해요.
네, 잘하십시오. 네. 오.
아까 그 올라온 사진 봤어? S20으로 찍었다는 거? 오, 무슨 D컵 DS.
아, 좋네.
자, 이거 좀 봐줘요. 실시간이야. 지금 라이브 방송하는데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아, 라이브 방송이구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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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알았지, 알았지. 상스러운 말을 해서 납니다.
자, 한마디씩 해주세요. 한마디씩.
아, 즐겁고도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 너무 호화로운 라이딩이었어요.
라이딩 끝나고요. 여기가 적교장 모텔이죠. 적교장 모텔에서 예, 옆에 서울식당에서 삼겹살과 소맥.
옆에 서울식당. 소맥.
예, 라이딩 끝나고 먹는 겁니다.
자, 저는 안 나오네. 한 잔 올리겠습니다.
다음엔 같이 해요. <laughs> 다음엔 같이 해요.
벌써 한 잔 드셨어.
이거
다른 거.
가짜 콩이면 먹어. 아, 배고파.
아, 서경환 님도 다음에 금강
아, 서울 반반이지.
아, 생선구이.
때 같이 올 수 있도록 합시다.
나 생선구이 하나만 해줘요. 생선구이 돼요? 네, 하나 주세요.
해갖고
와, 다 알고 찾아옴.
가스가 없어갖고.
아, 눈부셔.
누구세요?
아이 진짜.
네, 누구세요?
네?
<laughs> 누구세요?
몰라요.
자, 여기 실시간 라이브 방송하고 있으니까 한마디씩 해요.
라이브.
인사하세요.
다리가 후들후들.
민낯으로 라이브를 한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배도 고프고. 아, 나 진짜 다리 아파요.
복을 갖고 와. <laughs> 복을 갖고 와, 복을.
아, 이거 민낯인데 이렇게 찍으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구글하고 빨리 헬멧 가.
버프를 가져오고.
<laughs>
버프다.
야, 너네 맥주 안 마시냐?
잘 먹겠습니다.
최소한 마스크 써도 되겠다, 나는.
밥을 먹는데 어떻게 마스크를 써?
<laughs> 아, 그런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지고 넣고 다시 올리고 이렇게.
너무 좋다.
아, 사이다도 하나 주세요. 사이다.
근데 음료수 응?
나도 사이다에다가.
사장님 사이다 챙겨주세요. 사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컨디션 어떠세요?
메롱이에요.
어디가 메롱이에요?
얼굴 퉁퉁, 다리 후들후들. 그렇지만 비가 안 왔으면 제일 좋겠어요.
네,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오늘 2일차 화이팅 하십시다.
그럼 thank you예요. 네, 파이팅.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요.
네.
여배우의 이걸 보호를 해줘야 돼요.
네, 여배우의
네네네.
초상권 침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요. 예, 아침부터 예, 쓸데없는 예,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컨디션 어떠세요?
괜찮아요, 아직은.
예. 네.
타면 이제.
아직은 괜찮아요? 예, 뭐 허벅지 통증이 있나요, 혹시?
네, 왜 그러냐면, 아니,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러면 됐네요. 오늘 뭐 40씩 달리면 되겠네. <laughs> 어떠시냐고요, 컨디션이?
전 좋아요.
아유, 그럼 오늘 40씩 달리면 되겠네, 형. <laughs> 사?
35.
아? 45?
45.
오케이, 45.
뻥이.
<laughs>
차가 끌어줘.
그럴까요?
모터가 너무
음이.
너무 맛있다.
국물 더 필요하면 저 조금.
사장님 라면 너무 맛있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춤춰.
오늘 라면이 어땠다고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쵸.
김치랑. 오늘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산초도.
종주하시는 분들은 적교장 갔다 여기 무슨 식당?
네.
깡이네.
네, 깡이네 식당 꼭 들르세요. 라면이 끝내줘요.
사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미투입니다.
예.
<laughs>
라면 정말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날라가야겠다.
아무 생각이 없네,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닌데. 엄마한테 혼나요. 빨리 들어와요. 비 맞지 말고.
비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줌 당기지 말고.
네.
좀 당기지 마세요.
<laughs> 다 아시네요, 벌써.
사회적 거리두기.
<laughs> 이제는
사회적 거리두기.
<laughs> 카메라 거리두기.
<clears throat> 비가 오는 거 아쉽죠?
비야. 비야.
많이 아쉽죠. 비를 좋아하기는
다행이에요?
딸 좀.
하는데, 아니 비를 좋아하긴 하는데, 아 언제 또 내려와. 찍어야지. 언제 또 내려와?
너무 아쉽습니다.
나는 오늘 200km 탈 수 있는 거 있을 것 같은 컨디션이야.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비가 와서 아쉽다는 얘기죠?
네.
아쉽.
비 좀 잡아주세요.
다행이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다행, 여기가 양평 정도만 돼도 다행일 수 있는데 너무 멀어.
아, 비 좀 멈춰주세요.
안 돼.
비는 멈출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잠깐.
근데 이제 바닥이 노면이 뭐 미끄러울까봐.
잠깐 멈출 것 같아요. 그냥 어떻게? 아니, 위험해서 안 되나.
그러면은 가서 봐. 코스 변경을 좀, 제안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네, 좋은.
이 땅, 노면이 미끄러운데 uphill을 갖다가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쪽에서 코스 변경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제안이
그렇죠.
그냥 일단 그 종주수첩 다 걷어요.
왔어요.
종주수첩 다 걷고 그냥 차로 찍읍시다. 차로 그냥.
이거 반칙인 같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한 사람이 <laughs> 한 사람만 갔다 오게.
<laughs> 라이딩하게. 아니,
그래도 양심은 있어야죠. 그죠? <laughs> 한 사람이 갔다 오는 걸로 하고.
이야기해줘야지. 와, 그 이렇구나.
이게 비가 그치더라도 노면 문제보다도 가다가 막 지역성 호우 때문에 그게 더 걱정이에요, 사실.
아니, 근데 뭐 평지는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이제 양산까지 넘어가야지만 평지고, 여기 어쨌든 뭐 고개든 산면을 넘어야 될 거란 말이에요.
다운일 때가 제일.
아니, 사실은 노면은 큰 문제가 없어. 근데 이제.
아장아장 아들놈이 너무 세상에 오늘따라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님 마냥 그 자리 우리 집에 곳을 막서 막걸리 한 잔.
약조.
옆쪽에 쉽지 않을 거야. 왜냐면 이게 구름이 가다가 못 넘어면.
근데 구름 지금 너무 많아.
그렇지.
아이고.
<laughs> 어떡해.
거기다 공포통 좀 줘. 아, 나 아까 이게 안 보여서 하나도 안 보였어.
공부통 어디 집인데?
아니, 잠깐만.
욕하면서 누워있음.
못 가, 나 진짜.
저기요, 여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집에 가세요, 빨리.
<laughs> 예, 저 술 많이 취하신 것 같으니까 얼른 들어가세요.
아, 내버려 두세요.
가정을 지키셔야죠.
아유, 몰라요. 가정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요. 나한테 나만 중요해요. 아, 나 죽겠어요.
나 좀 일으켜줘봐. <laughs> 못 일어나겠어.
여기 무슨 마을이에요?
영아지 마을인데요.
영아지 마을. 제가 서울에서 온 거지예요.
영훈이, 예. 술 먹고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유, 필요 없어요. 넘자고 한 그분만 나오세요.
예, 넘자고 한 놈이요? <laughs> 사진 찍고 가게, 사진 찍고 가게.
못하겠어요. 도저히 못 가겠어요. 땀을 위해서 나는 어필을 해.
필리 선수 모독이야, 모독.
이렇게 넘었어.
어디로 갔어?
나를 집중적으로 찍.
그냥 기억에 남으라고 진하게 해주네.
아이고.
화이팅! 지나갔어.
저기요, 여보세요. 오이를 그렇게 드시면 어떡합니까?
그래도 카메라 여기 있다고 이쪽으로 향하고 있잖아.
어디 있잖니?
아니, 분명히 배가 안 고팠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배가 고프네, 이게 희한하네.
배가 안 고팠는데.
이거 몇 번 서울에 없지 않아?
서울에 있어.
그래?
빨리 비 오기 전에 먹어요. 우리는 차로 이동하는 사람들이라 알아서 먹을게. 동영상이야. 그냥 가. 신경 쓰지 말고. 서울에서 타고 오시는 거예요? 오, 서울 맛이 잘 쓰시네요.
몰라서 못하겠어요.
예, 티나. <laughs> 여기도 티내네. 댄싱을 하네. 티나게.
예, 너 가던 길 가. 그래, 우리 보고. 야, 너 가던 길 가. 그러는 거야. 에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이고, 짧네. 근데 바나나를 꼭 자전거 타면서 먹어야 돼?
<laughs> 그 맛이 달라.
어?
그 맛이 달라.
오면서 너무 배를 타는 목적이 즐겁게 먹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보급을 세 가지를 들고 왔어요.
뒤에서 보는 제가 보기에는 참 여러 가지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laughs> 아니,
이유가 우리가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아가씨들이 힐을 왜 신는 줄 알아요?
왜?
모르죠? 공기가 다르대요. 밑에 공기와 위에 공기가.
아, 위에서 보고 못해요.
자전거 타면서 먹는 보급은 정말 꿀맛입니다.
아, 거기까지 인정. 근데 바나나를 까서 뭐 위험하게 할 필요는 없지.
결국 갈갈이로 이제 먹는 거 아니야, 갈갈이.
그렇지.
예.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갈갈이.
슝.
이게 뭐지? 간단하게 딱 짜갖고 쭉 짜고서 버리는 이런 거는,
아, no. 아, 그런 걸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게 라이딩 중에 그 바나나를 먹거나 보급하는 선수들만 한 거거든.
아, 진짜?
예. 이유가 있어.
나 자전거도 못하는데 선수인가?
걔네는 속도를 내면서 보급을 해야 되고 쉬가 없으니까, 달리면서 먹는 거지.
저 오면서 쪼꼬바도 먹고요.
맛집이야. 자전거 위가 맛집이야.
역시.
살얼음이 이지 콜라 맛집 일세.
<laughs> 인터뷰 해야죠. 간이 인터뷰. 몇 킬로 남았어요?
29.
25킬로?
29km.
29킬로 남았다는데요.
아, 힘들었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그죠?
왜 이렇게 힘이 들어?
예.
날씨가 이래서 아, 젖었어요.
땀 많이 났죠?
<laughs> 왜 젖었는지 이유를 모르지만 등이 다 젖었어요.
그러니까 막 꾸벅꾸벅 졸더라고. <laughs> 6시에 도착하시면은 여성분도 빨리 옷 갈아입고, 예?
빨리 올라가요.
옷 먼저 갈아입고 내가 저기
나는 옷 안 갈아입고 이렇게 하고 갈래.
그리고 밥도 우리 이거 휴게소 어디 가서 거기서 그 판 깔아놓고 먹자.
차에다가 자전거 다 그냥 먹자고요. 예. 뭐 이것저것.
여기 김밥도 남았고 과일도 남았고.
김밥. 그 아까 먹다 남은 치킨.
맛이 있을까?
맛있지.
아유, 탔잖아.
<laughs> 맥콜도 남았고.
오네요.
자, 마지막 25km 남았습니다. 마지막 25km 남았어요. 25km. 자, 인증센터에서 봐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드디어 도착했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우후, 이제 도착, 도착. 우후.
발. 따뜻한 물, 시원한 물. 따뜻한 물도 나와.
아니, 어디에서 최대 속도가 77이 나왔지?
고생하셨어요.
와. 네, 그래서 안 나와.
모아서 마무리.
아.
오늘의 하늘을 좌지우지한 우리 언니 경옥 언니.
아. 아니, 내가 마지막에 우중 라이딩 못해서 서운해하다고 할까 하는 것 같아서 얘기
<laughs>
좀 얘기했어 또.
좀 했어.
역시 입김이 세십니다.
전화 좀 했어. <laughs>
<laughs>
망꾼 했다고 혼내가지고 저기 하는 거 아니고? <laughs>
자, 동영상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여기 스타트야.
아, 그래요? 네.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전 사진이 필요해요. 오빠 사진 좀 찍어주세요.
자, 동영상입니다.
네?
동영상이에요.
어떻게 하라고요?
예, 자, 이렇게, 예, 오케이, 끝. 오호! 됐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끝. 자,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이게 저기 낙동강 하둑, 저기 국토종주를 오늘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280km 탔고, 오늘은 우중 라이딩 및, 예, 아주 그냥 휘황찬란한 경험을 탈 건 다 했어요. 소감이 어떠실까요?
우리가 또 해냈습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혼자서 못할 걸 같이 해냈습니다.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길로 멀리까지 와서 부산에서 좋은 전기 받아서 올라가겠습니다. 다음 라이딩을 기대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아니, 저기 그 하늘이 도와야지 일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이 진짜 딱 그날인 것 같아요.
네.
운영진들이 판단 잘해서 출발 잘했고 하루 종일 그 우리 라이딩 할 때 비가 안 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국토종주의 끝?
국토종주 끝,
낙동강 하구둑.
낙동강 하구둑.
예.
네. 너무,
여기가 어디냐면은, 정서진 알죠?
네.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633km예요. 국토종주.
아, 네.
예, 오늘 국토종주 완주하셨어요.
아, 네.
예.
너무.
우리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 저기 국토종주 2일차 우중 라이딩을 했고, 그다음 후미까지 보셨죠?
네.
예. 저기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좋은 형님들과 매니저님과 이틀 동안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저 포함해서 경험 있는 투까지 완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뭐 어제 오늘, 예, 가장 저기 사건 사고가 많았던, 예, 핸드폰도 잊어먹고, 예?
네, 사연 많은 여자입니다. 하지만 국토종주 너무 즐겁게 마무리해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서퍼카도 짱 멋있었고요. 리딩도 짱 멋있었고요. 그리고 후미도 짱 멋있었고 팀워크가 너무 좋아서 행복한 라이딩이었습니다. 생각입니다. 오늘 너무 감사해요.
네. 아까, 할 말 없으면 가만히 있어봐. 내가 묻는 거나 대답해. <laughs> 오늘 저기 뭐야, 힘드셨죠?
정말 힘들었어요.
그죠?
완전 거지거지 상거지가 따로 없었어요. 그리고 살을 없는데요. 옥수수를 왜 이렇게 많이 팔어, 여기. 강원도도 아닌데. 옥수수 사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안녕.
오늘, 140km 탔죠?
네.
예.
아, 150km 아니었나요?
예, 거의 뭐 150km 가까이 되죠.
그쵸.
예. 많이 힘드셨죠?
그럼요.
예. 하여간 고생하셨고요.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
네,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인기가 좀 있어가지고 매니저가 뭐라 할 것 같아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생지!
자, 오늘, 국토종주를 기획하시고, 운영을 해주신 우리 4대강 국토종주 밴드장님이시죠? 예, 박선진 리더님께서 한마디 하신답니다.
네, 일단 반갑습니다. 일단 모두 무사하게, 안전하게 오늘같이 이렇게 악천후 속에서도 사고 없이 라이딩을 끝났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이 국토종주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예정은?
8월 달에 8월 22일 저희 금강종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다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